안전장치 풀어. 적이 이쪽에 착륙했어.
이런, 적이 내 근처에 내려왔어요. 적에게 사격 개시.
연기 좀 뿜어주지.
적의 실드에 공격받고 있어요, 친구들.
연기 좀 뿜어주지.
테르밋 수류탄.
이동 중. 발각됐다. 적 쉴드에 금조.
Phase 진입.
적 확인. 발각됐다.
저 쓰러졌어요.
사격당하는 중. 이동 중. 발각됐다. 적팀을 다 버텨봐.
알립니다. 킬 리더가 바뀌었습니다.
회복시켜주지. 방금 킬 리더로 승급했어.
목표를 찾았다.
잠깐만 기다려. 저쪽에 목표가 있다.
공격받고 있다. 실드.
사격당하는 중. 발각됐다. 뛰어야겠어. 연사를 발포한다.
적 쉴드를 부쉈.
경량 탄약이 떨어졌다.
수리 중입니다.
쉴드 충전 중.
적을 쓰러뜨렸다. 적이 가까이에 있다.
Grapple 사용 중.
저쪽에 목표가 있다.
저쪽에 적이다.
발각됐다. 뛰어야겠어.
적 쉴드를 부쉈어. 장전 중.
장전 중.
스나이퍼 탄약이 떨어졌다. 레벨이 올랐다. 업그레이드 할 게 생겼군.
쉴드 충전 중.
스나이퍼 탄약이 떨어졌다.
케어 패키지가 옵니다. 테르밋 수류탄 공격. 수류탄이다. 조심해요.
수류탄 투척.
세열 수류탄 공격. 세열 수류탄 공격.
하고 있어요, 친구들.
함정이 설치됐다.
공격받고 있어.
공격받고 있다.
이동 중. 발각된다. 힘 좀 내줬지.
적 제압.
장전 중.
장전 중.
적
잠깐만, 우리가 봐줄게. 방금 녀석이 마지막이었군. 잘했어.
아주 잘했어.
장전 중.
장전 중.
새로운 킬 리더다. 잘 받아.
수리 중입니다. 친구들,
적 쉴드를 부쉈어.
연사한다.
장전 중. 네 죽음을 피하는 방법은 단 하나뿐이야.
실드를 충전하는 중.
집에 있었어야지.
적 쉴드에 금 좀 내줬지. 장전 중.
공격받고 있다. 적 쉴드를 부쉈다.
군대가 반 남았다.
팀 전체를 제거했다. 적 발견.
공격당하고 있어요, 친구들.
사격당하는 중. 공격을 요청한다. 사격 개시.
적 쉴드를 부쉈어.
발각됐다. 뛰어야겠어. 연막이다. 쉴드 충전 중.
발각됐다. 공격받는 중이야.
연기 좀 뿜어주지.
쉴드 충전 중.
더 많은 친구들이 우리를 죽이려 해요.
목표 발견.
다른 분대가 있어요.
장전 중.
간다.
적을 향해 사격한다. 이동 이쪽 봐야 해.
공격받고 있다.
적이 여기 왔었다. 이동 중. 발각됐다.
쉴드 좀 충전해야겠. 세열 수류탄 공격.
연막을 발포한다.
적이 널 본 것 같다.
이동 중. 발각됐다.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적의 실드가 부쉈어요. 장.
적을
장전 중. 잡았다. 한 건 더 해냈군. 세 군데 적군이 있다.
탈출 타워를 설치한다.
아크스타 투척. 아크스타 공격. 저기 저기 보인다.
저쪽에 적이다.
연기 좀 뿜어주지.
더 많은 친구들이 우리를 죽이려 해요. 다른 분대가 있어요.
정면 탄약이 떠. 적이다. 위험해.
적의 실드를
이번엔 내게 쓰러졌어.
버텨봐.
링 그리 멀지 않아. 사십오 초 남았다. 적 쓰러졌어. 최고 레벨이군. 이제 갈 길은 하나뿐이야.
적 접촉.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공격받고 있어. 적 쉴드에 금 좀 내줬지. 수류탄이다.
아크스타 공격.
적 쉴드에 금 좀 내줬지.
장전 중.
장전 중.
와우, 그게 마지막.
적 발견.
이동 중. 적 발견. 쉴드 충전.
탈출 타워를 설치한다.
저쪽에 목표가 있다.
링이 축소 중이에요, 친구들.
저기다. 내 신호 확인해.
케어 패키지가 있다.
알았다.
조심해. 그 적이 널 보고 있어. 저기 케어 패키지다. 적 존재시켜주마.
사격당하는 중.
공격받고 있어요, 친구들.
쉴드 충전. 이동 중. 발각된다.
적 쉴드를 부쉈다. 장전 중.
이동 중. 발각된다. 여기 적이 보인다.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Grapple 사용 중. 적의 쉴드를 부쉈어요.
발각된다. 뛰어야겠어.
연 당했다. 발각됐다. 공격받는 중이야. 적 쉴드를 부쉈다.
공격받고 있어요, 친구들. 친구들, 도끼가 오고 있어요.
쉴드를 부쉈다. 장전 중.
적 제압. 저를 수리하겠어요.
적 쉴드. 방금 녀석이 마지막이었군. 잠깐만, 우리가 봐줄게.
공격받고 있어. 테르미탄 투척.
터널 생성.
쉴드 충전.
데미지를 받고 있어요.
포털 설치한다.
수류탄이다. 조심해요.
발각된다. 뛰어야겠어.
수류탄이다.
적 쉴드에 금좀
친구들.
저기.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